도깨비와 개암. 글 신현배, 그림 정기성. 옛날 어느 산골 마을에 형과 동생이 살았어요. 형은 심술궂고 욕심이 많았어요. 자기 입속만 차릴 줄 알았지 남에게 베풀 줄을 몰랐어요. 하지만 동생은 달랐어요. 착하고 부지런하며 늙은 부모님을 정성껏 모셨어요. 하루는 동생이 산에 나무를 하러 갔어요. 동생은 땀을 뚝뚝 흘리며 나무를 베어 지게 위에 툭툭 얹었어요. 어휴, 힘들다. 잠시 쉬었다 할까? 나무 그늘에 앉아 쉬던 동생은 바닥에 널려있는 개암을 보게 되었어요. 와, 알이 굵고 좋은걸? 부모님께 갖다 드려야지. 동생은 정신없이 개암을 주워 담았어요. 어느새 날이 어둑어둑해졌어요. 이제 슬슬 집으로 가볼까? 동생은 지게를 짊어지고 일어났어요. 우르르 쿵쾅! 갑자기 천둥 소리가 울리더니 장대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동생은 비를 피할 곳을 찾다가 낡은 초가집을 발견했어요. 저 집에서 비를 좀 피해야겠군. 초가집은 무너질 것처럼 낡고 허름해서 사람이 살고 있는 것 같지 않았어요. 그래도 동생은 집안을 향해 크게 소리쳤어요. 계세요? 저는 아랫마을에 사는 나무꾼입니다. 비가 그칠 때까지 잠시 쉬었다 갈게요. 그러고는 방 안으로 들어갔어요. 동생은 더듬더듬 방에 들어가 한 구석에 주저앉았어요. 아휴, 왜 이렇게 졸리지? 하품이 연거푸 쏟아지고 눈이 저절로 감겨왔어요. 동생은 짚을 이불 삼아 덮고 잠을 청했어요. 깜빡 잠이 들 무렵에 밖에서 왁자지껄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동생은 깜짝 놀라 눈을 번쩍 떴어요. 주인이 돌아왔구나. 혹시 여기가 도둑의 소굴이 아닐까? 동생은 겁에 질려 다락방에 숨었어요. 동생은 다락방 문을 살짝 열고 밖을 내다보았어요. 아니, 저것은... 동생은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어요. 방으로 들어온 것은 바로 도깨비들이었어요. 도깨비들은 방 안을 빙빙 돌며 춤을 추며 노래를 불렀어요.
으쓱 으쓱, 우리는 용감한 도깨비 형제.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도깨비들은 방에 빙 둘러앉았어요.
신나게 놀았더니 배가 고픈걸.
오늘은 뭘 먹을까? 먹고 싶은 것을 모두 말해봐.
나는 고소한 닭고기. 나는 구수한 고구마. 나는 맛있는 떡.
도깨비들이 음식 이름을 줄줄이 말하자 한 도깨비가 방망이를 높이 들어 올렸어요.
닭고기 나와라 뚝딱. 고구마 나와라 뚝딱. 떡 나와라 뚝딱.
도깨비가 방망이를 휘두르자 음식들이 튀어나왔어요.
맛있겠다. 얼른 먹어볼까?
도깨비들은 웃고 떠들며 음식을 얌얌 맛있게 먹었어요. 닭다리를 참 맛있게도 뜯어먹네. 동생은 가득 차려진 푸짐한 음식을 보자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났어요. 이런, 배가 고파서 도저히 못 참겠네. 개암이라도 꺼내 먹어야지. 동생은 호주머니에서 개암을 꺼내 입에 넣고 깨물었어요. 딱! 개암 깨무는 소리가 나자 도깨비들은 서로 얼굴을 쳐다보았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
글쎄, 잘 모르겠는데.
동생은 개암 한 개를 더 꺼내 입에 넣고 깨물었어요.
딱! 집이 무너진다. 어서 달아나.
깜짝 놀란 도깨비들은 앞다투어 허둥지둥 도망쳤어요. 도깨비들이 모두 다 사라진 모양이군. 동생은 다락방에서 내려왔어요. 그런데 방 바닥에 도깨비들이 놓고 간 도깨비 방망이가 있지 뭐예요. 동생은 도깨비 방망이를 주워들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동생은 도깨비 방망이 덕에 큰 부자가 되어 부모님을 편안히 모시고 살 수 있었죠. 형은 동생이 큰 부자가 되자 배가 살살 아파왔어요. 겨우 개암 두 알로 도깨비 방망이를 얻었단 말이지. 형은 동생보다 더 떵떵거리며 살고 싶었어요. 그래서 개암을 주워 주머니에 넣고 숲속 초가집을 찾아갔어요. 형이 다락방에 숨어 있는 동안 정말로 도깨비들이 나타났어요. 이때다! 형은 개암 하나를 입에 넣고 딱 깨물었어요. 그러자 도깨비들이 다락방에 있던 형을 찾아냈어요.
이놈, 우리 방망이를 또 훔치러 왔지?
도깨비들은 형을 밤새도록 두들겼어요. 욕심쟁이 형은 동틀 무렵에야 간신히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답니다.